안녕하세요 여러분, 북그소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구병모 작가님의 파과입니다. 파과. 증거 하나 남기지 않을 만큼 치밀한 그녀는 무려 사십오 년 경력의 프로 살인 청부업자였습니다.
수수한 옷차림에 눈에 띄지 않은 행동. 그녀는 조용히 군중 속에 파고들었고 자리에 앉아 조용히 성경책을 읽기 시작합니다. 그녀가 완벽히 무죄의 맹시로 스며들었을 때 노인의 눈동자가 조용히 움직여 한 사내를 응시합니다. 그리고 그 시선을 받은 남자는 환승역에서 사망하고 맙니다. 평소처럼 의뢰를 수행하던 중 타객과의 몸싸움 끝에 조각은 등에 심각한 부상을 입게 됩니다. 의뢰와 뒤처리는 간신히 완수했지만 과다출혈로 곧장 병원에 가야만 하는 상황.
까무러칠 것만 같은 정신을 부여잡고 진료실에 들어갔지만 병원장의 진료실에 있던 것은 낯선 남자였습니다. 삼십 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젊은 의사 강 박사였습니다.
조각이 깨어난 것은 새벽이 밝아올 무렵. 등에 상처는 꿰매져 있었고 몸에 지니고 있던 연장은 모두 사라져 있었습니다. 낯선 의사에게 정체가 탄로났을 게 분명한 상황.
상처를 치료했습니다. 조금만 더 늦었어도 위험했을 거예요.
너 누구야?
상처가 벌어집니다.
위험한 인물에게 새 옷까지 사다 주는 다정함 때문인지 어린 시절 이후로 굳게 닫혀만 있었던 조각의 마음은 어느새 강 박사에게 조그마한 틈을 내주고 말았죠. 무너지는 킬러의 일상, 그 틈으로 무엇이 스며들게 될지, 낡고 무뎌진 칼이 무엇을 베어낼지 궁금하시다면 파과의 이야기를 만나보세요.